Young and Rich의 밸런스 게임, Young and Rich의 밸런스 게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밸런스 게임이라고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택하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이 게임은 선택지의 균형을 잘 맞춰야 됩니다. 거기에서 출제자의 재치가 드러납니다. 하다못해 간단한 예로는 짜장면이 좋냐, 짬뽕이 좋냐 이런 것도 있을 겁니다. 우리 여기 있는 어린 친구들한테 묻겠습니다. 엄마가 좋습니까? 아빠가 좋습니까? <laughs> 네, 이제 회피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인생 최대의 난제가 이런 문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발전하면 문제가 어려워집니다. 백수로 월 100만 원 받기, 또는 직장 다니며 300만 원 받기. 이제 점점점 이제 어려워집니다. 근데 이 게임이 이어질수록 질문하는 사람도 그렇지만 응답하는 사람의 가치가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근데 이런 게임이 유행하는 것은 사실 우리 인생이 선택의 연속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소한 선택도 하게 되지만 아주 우리 인생을 좌우하는 그런 중요한 선택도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 선택을 하고 후회도 합니다. 때로는 놓친 기회를 놓고 또 안타까워합니다. 그렇지만 그 기회가 다시 돌아오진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 앞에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해서는 오늘 읽은 마가복음뿐만이 아니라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도 나와 있습니다. 소개는 약간씩 다릅니다. 오늘 본문에는 담담하게 한 사람이라 나오고 뒤쪽에 가면은 재산이 많다 나옵니다. 부자인 거죠. 근데 마태복음에는 이 사람을 청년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는 관원이라 부릅니다. 조합하면 사회적 지위가 있는 부자 청년인 겁니다. 요즘 말로 하면은 young and rich인 겁니다. 근데 이 부자 청년에는 고민이 있습니다. 그 고민은 영생에 대한 고민입니다. 영혼에 대한 갈급함이 있는 것이죠. 그는 예수님께 달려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소리칩니다. 선하신 선생님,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근데 이 사람은 젊더라도 지위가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로 치면 30대 국회의원이 페라리를 타고 <laughs> 이 신림동, 이 꼬불꼬불한 길 오다가 아마 오토바이를 긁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겨우겨우 우리 주차장에 와가지고 새가족 등록을 합니다. 영생을 얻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이 사람이 고민하는 바가 그렇다는 것이죠. 보는 눈이 있는데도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선한 선생이라 부릅니다. 성경에서 선하다라는 표현은 원래 하나님께 붙이는 표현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의 말을 받아 질문에 답을 하십니다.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계명을 알고 있을 것이다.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거짓으로 증언하지 말아라, 속여서 빼앗지 말아라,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하지 않았느냐. 예수님은 가장 기본을 말씀하십니다. 십계명이죠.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기본적인 계명입니다. 그러자 부자 청년은 자신 있게 대답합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이 정도는 어릴 때 다 떼었다는 겁니다. 마치 율법을 학습지 풀듯이 그 정도는 구구단 외우듯이 다 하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에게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덧붙이십니다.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눈여겨보시고 사랑스럽게 여기셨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에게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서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예수님은 소유를 다 팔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그는 딜레마에 빠집니다. 지금까지는 자신만만한 Young and Rich로 살아왔습니다. 아쉬움이 없는 생입니다. 남들 다 하는 그런 자질구레한 문제로 고민하는 인생이 아닙니다. 그는 영생을 구하는 자입니다. 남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하면 병을 고칠까? 어떻게 하면 좀 얻어먹을 게 있을까 해서 왔는데 이 사람은 목표 자체가 다릅니다. 더 고상한 목표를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나름 자신의 노력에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명령을 받아들이기는 어렵습니다. 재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선택, 그것은 일생일대의 밸런스 게임인 겁니다. 재물과 함께 이대로 살 것인가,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살 것인가 택해야 합니다. 아마 그가 기대했던 것은 예수님께 칭찬 좀 듣고 덕담 좀 나누다가 그렇게 갈 줄 알았는데 한 대 얻어맞은 겁니다. 그 맞은 게 얼마나 얼얼한지 청년이 대답도 하지 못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자신만만하던 부자 청년이 침묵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부자 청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우리도 괴롭게 합니다. 물론 저는 young도 아니고 리치도 아닙니다.
<laughs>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부자도 아니고 청년도 아니라서 나는 아니지요 주님 하실 분도 계실 겁니다. 근데 물질이 많으나 적으나 이 말씀이 마음에 걸립니다. 우리가 직접 이 명령을 받은 것이 아님에도 이렇게 불편한데, 심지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랍니다. 부자 청년이 가고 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3절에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참으로 어렵다. 그리고 다시 25절에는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는 것이죠. 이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이 너무도 불편한 나머지 이 낙타와 바늘귀를 다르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바늘귀라는 작은 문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그 문이 들어가기 조금 힘들지 못 들어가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그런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랬다가는 제자들이 놀래지도 않았을 겁니다. 이 말씀은 문자대로 읽어야 합니다. 예전 어린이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전에는 많이 불렀는데 요즘에는 잘 부르지 않습니다. 물론 좋은 찬양들이 많이 나와서 그렇겠지만 그런 이유만은 아닐 겁니다. 어른이 되어서 부르려고 하더라도 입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 찬양은 처음부터 부정적으로 <laughs> 시작합니다. 이 세상에 등장하는 모든 가치에 대해서 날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니라고 선언하죠. 이 찬양을 모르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가사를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네, 후렴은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2절은 어떻게 됩니까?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네, 3절입니다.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네, 원래 여기서 심각해지셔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구원의 근거를 다 깨트려 버리고 있습니다. 에둘러 재물이나 물질이란 표현 쓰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른 찬양에는 돈이란 말 안 씁니다. 네, 돈이란 말을 왜 안 씁니까? 돈 얘기하면 불편해서 그렇습니다. 제가 돈과 관련된 찬양을 아무리 찾아봐도 이 어른들이 부를 만한 찬양이 쉽지 않습니다. 뭐 재물이나 가진 것이나 소유나 이렇게 에둘러 표현하지, 처음부터 돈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돈으로도 힘으로도 벼슬로도 지식으로도 심지어 어여쁘고 맘착해도 못 간다고 단언합니다. 이 찬양 중에 이렇게 단호한 찬양은 못 봤습니다. 근데 몇십 년 전 찬양이지 요즘 나온 찬양이 아닙니다. 지금처럼 물질 만능 시대에 살아가는 것도 아니고 또 지금처럼 외모지상주의도 아니었습니다. 예언적인 찬양입니다. 웃으시죠? 어릴 때는 아마 이 찬양 부를 때 거리낌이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어릴 때는 돈도 없고 힘도 약하고 배운 것도 적고 <laughs> 그래서 아마 박수 치면서 이 찬양 아주 흥겹게 별 고민 없이 부르셨을 텐데, 제가 이 찬양 오늘 결단의 찬양으로 고르려다가 <laughs> 시험 드실 것 같아서 차마 다른 찬양으로 했습니다. 지금은 돈도 조금 가졌습니다. 힘도 생겼습니다. 사회적 지위도 있습니다. 배울 만큼 배웠습니다. 외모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끔 좋은 일도 하죠. 그런데 안 된다고 하니 기분이 나쁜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한술 더 뜨고 계신 것이죠. 찬양은 돈으로도 못 간다고 하는데 예수님은 돈 때문에 못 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밸런스 게임을 직면하게 됩니다. 돈 많은 게 좋은가? 천국 가는 게 좋은가? 네, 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우리 <laughs> 믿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택했습니다. 네, 그래서 천국은 어린아이들의 것입니다. <laughs> 네, 대답 못하신 분들은 <laughs> 쉽지 않습니다. 이 Young and Rich가 했던 그 고민을 하는 겁니다. 물론 돈도 많고 천국도 가면 좋지요. 그 선택을 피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지금까지 부자 청년의 삶은 양자택일이 아닙니다. 사실 밸런스가 맞으려면은 젊고 가난한 게 연결돼야 되고요. 늙고 부유한 것을 저울에 올려놔야 됩니다. 그래서 전도서 4장에 보면 이 두 가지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 그리고 늙고 우둔한 왕을 대조합니다. 우리 삶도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 젊음과 돈은 반비례합니다. 전자는 젊음은 있지만 돈이 없고, 후자는 돈은 있지만 젊음이 없습니다. 그런데 Young and Rich는 어떻습니까? 이런 선택지를 넘어서는 사람입니다. 다 가진 사람입니다. 지금껏 그의 입장에서는 굳이 선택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다 가지면 되니까요. 우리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다. 이런 말에 덧붙입니다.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없다면 돈이 모자란 것은 아닌지 봐야 한다. 네, 이야기를 하죠.
돈으로 웬만한 문제는 다 해결이 된다는 겁니다. 이 선택의 문제, 양자택일의 문제는 가진 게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지 다 가진 사람들한테는 다 하면 되는 것 아닌가 이렇다는 겁니다. 그동안 부자로서의 사는 삶과 계명을 지키는 삶은 충돌되지 않았습니다. 몰랐을 겁니다. 사실 부자였기 때문에 계명을 잘 지킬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믿음은 선택을 요구합니다. 계명을 지키고 싶어도 가난해서 지킬 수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부자가 되기 위해서 계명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부자 청년은 이러한 딜레마가 낯설었던 것이죠. 말장난을 넘어 인생을 걸어야 되는 상황 속에서 그는 이 문제 앞에 침묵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가 놓친 것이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하나 놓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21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눈여겨보시고 사랑스럽게 여기셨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에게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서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네가 하늘에서 보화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아멘. 여기서 예수님의 마음이 드러납니다. 예수님이 이 부자 청년을 괴롭히고 싶어서 너 좀 당해봐라 <laughs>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그를 보시고 사랑하셨다 말씀하십니다. 어쩌면 그의 허세로 보이는 과장스러운 말과 행동에도 그 속에 담겨있는 진심, 그의 열망을 읽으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를 사랑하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에게 나를 따르라 불러주셨습니다. 제자로 부르신 겁니다. 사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 예수님이 사랑하셨다는 데에는 주목하지 않고 재물 <laughs> 이야기만 집중합니다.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랑하셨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우리 안중에도 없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도 부자 청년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나한테 이런 소리 하시면 어떻게 하나, 이 고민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다는 것, 부르셨다는 것, 이것은 너무도 소중한 것입니다. 이 말씀은 택한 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12 제자에 대해서 너무 어중이 떠중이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예수님께서 친히 부르신 자들입니다. 이 부자 청년을 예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와 함께하길 원하셨습니다. 그가 헛된 것들을 내려놓고 참으로 영생을 누리기 원하셨습니다. 그의 질문에 답을 하신 겁니다. 그런데 부자 청년은 재물의 문제에 사로잡혀서 나를 따르라는 초대를 거절합니다. 물론 여기서 형식상 아무 말 없이 자리를 떠났지만 그의 대답은 거절이었습니다.
재물이었습니다. 부자 청년은 예수님의 마지막 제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십자가를 향해 올라가시는 예수님, 예루살렘으로 가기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나의 제자가 되라고, 나와 함께 하자고 이 부자 청년을 초대하셨지만, 그러나 그는 거절한 겁니다. 인류 역사에 남는 자로 가장 고상하고 고귀한 삶을 살 수 있었지만 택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껏 재물이 그의 삶을 윤택케 했습니다. 고상한 삶을 살게 했습니다. 먹고 사는 일의 고단함, 그 자질구레한 일들을 벗어나서 영원한 세계를 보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영생은 재물 위에 있는 것이죠. 어쩌면 그는 가진 자의 교양으로서 종교 활동을 했던 겁니다. 이제 진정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을 기회를 두고 그는 재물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어쩌면 그는 외면하고 있었지만 그에게 영원한 생명보다 이 땅에서의 안락함이 더 중요했던 겁니다. 그로 인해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길이 엇갈리게 된 겁니다. 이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고 그는 슬퍼하며 떠나갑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것이고 그는 예수님을 다시 만나지 못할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기 젊은 분도 있고 늙은 분도 계십니다. 가난한 자도 있고 부유한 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을 부르실 때 그물을 내려놓은 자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밖에 없는 겉옷을 내팽겨치고 달려간 자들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밸런스 게임이라 생각하지만 이건 밸런스 게임이 아닙니다. 한쪽으로 완전히 기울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며 영생을 택함이 잠시 세상에서 재물을 택함보다 훨씬 나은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기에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이 어렵다면 우리는 돈의 권세 아래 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돈이 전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돈이 지고의 가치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신앙의 문제도 돈으로 풀어갑니다. 교회에 갈등이 생겨도 결국에는 얼마를 주고받을 것인지로 판단을 합니다. 이 베테랑이란 영화에 어느 배우가 이렇게 소리칩니다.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소리치지만 영화는 그렇지만 현실은 돈도 없고 가오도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명예와 자존심, 이 모든 것들이 녹아내린 시대입니다. 믿는 자들도 그렇게 눌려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24절 말씀 아멘. 네. 돈은 우리의 주인이 되려 합니다. 삶을 위한 수단, 도구가 아니라 삶의 목적이 되려 합니다. 돈만 주면 뭐든지 하겠다는 사람들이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돈 귀신의 졸개들인 겁니다. 저들은 자신들이 돈을 모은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돈이 그들의 영혼을 수거하고 있습니다. 돈이 주인이 되면 모든 것을 파괴할 것입니다. 우리 삶의 기쁨도 소소한 행복도 함께 누리는 낭만도 쓸데없다 여길 겁니다. 합리적이라는 말 아래에 모든 것들을 파괴해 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몇 개의 숫자로만 남게 될 것입니다. 그 영혼조차 어디로 팔렸는지 모르게 될 겁니다. 오늘 부자 청년의 이름이 나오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혜로워져야 합니다. 이 미혹된 시대 가운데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을 택해야지 그보다 못한 것을 택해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 인생은 단 한 번이고 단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다면 가장 귀한 것을 택해야 합니다. 부자 청년은 아무 말도 못한 채 돌아갔지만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따르기 위해 이 자리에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영하지도 않고 리치하지도 않지만 우리 앞에 놓인 이 게임도 밸런스 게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믿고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한 자들입니다. 이제 와서 물릴 수 없습니다. 옆에 분에게 이렇게 권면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따릅시다. 네, 다들 선택하신 겁니다. <laughs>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 인생에 다시 없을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부르심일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 놓친 기회를 평생 후회하며 지낼 수도 있습니다. 아니, 영원토록 괴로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선택으로 가장 값진 것을 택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따르기 바랍니다. 영생을 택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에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